너만 보면 그냥 좋아. 왠지 몰라 그냥 기대돼. 너 없는 세상은 생각하기도 싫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겠지. 이젠 잠에서 깨시. 눈을 비비고 일어나 사람 사는 세상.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국세청 어린이 톡톡 기자단에서 보내준 선물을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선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커다란 박스에 와서 매우 두근두근 거리는데요. 한번 이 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젠가 게임이 왔습니다. 이 젠가 게임 사용법과 이렇게 스티커가 붙이는 것이 있는데요. 이 스티커 붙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무 젠가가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단어 스티커를 붙이고 설명 스티커를 붙이면 되는 겁니다.
여기엔
그럼 하나를 제가 예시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과 뒤라고 써있어서 조금 더 붙이기 쉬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세금을 내지 않았을 때 추가로 더 내야 하는 세금이라고 써있는 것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금의 이름을 알고 계신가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설명을 붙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세금 이름을 불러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금의 이름은 가산세입니다. 이렇게 하나 블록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블록을 붙이다 보니 알게 된 것은 이렇게 조그맣게 빨간 글씨로 벌칙 같은 것이 써있는 것을 아실 수 있는데요. 이 벌칙은 이 게임 방법에 설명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앞에서 문제 냈던 것과 같이 이렇게 문제를 냈을 때 만약 여러분들이 맞히지 못하셨다면 이 벌칙을 하는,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모든 블록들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국세청에서 보내준 차곡차곡 세금 블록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이 게임 덕에 코로나 시절에 심심했던 것을 이렇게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영상을 봐주셨다면 씨앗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